안녕하세요. 기독교 종합 채널 다마스커스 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은 만큼 일 년 반 만에 처음으로 소개 영상을 찍어드리려고 해요. 저는 신학 덕후이자 미디어 선교단체 On the Road to Damascus의 대표인 랜선 선교사 다메섹입니다. 좀 많은 분들이 헷갈리실 텐데 랜선 선교사는 저의 애칭입니다. 정식으로 뭐 파송받은 선교사는 아니에요. 아무튼 이 채널은 기독교 변증, 토론, 신학 얘기, 고민상담, 예능, 브이로그, 그리고 랜선교회라는 신개념 공동체의 command center 역할 등등 기독교와 관련된 다양한 것들을 모두 하는 채널입니다. 어떤 분이 기독교 스까 채널이란 표현을 써주셨는데 저는 이 어감이 좋은 것 같아요. 기독교에 대한 모든 것을 스까먹는다. 자, 아마 시즌 쓰리 시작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채널은 이천십구 년 칠월 현재 거의 이 년이 다 되어가는 채널입니다. 시즌 원부터 대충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미디어 선교단체인 On the Road to Damascus의 소통 창구 역할을 하기 위해서 라이브 스트리밍만 하려고 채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첫 영상부터 사실 라이브 영상입니다. 그러면서 제 지인들 위주로 게스트 방송도 하고 저희 목사님도 나오시고 하면서 재밌는 얘기들을 많이 나눴죠. 그러다가 카카오톡을 통해서 다마스커스 오픈 채팅방 별칭 랜선교회가 시청자들의 자발적인 노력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후에 꽤 오래 쉬다가 시즌투는 굉장히 고인물, 랜선교인 위주의 컨텐츠를 많이 했었어요. 최초의 교회형 유튜브, 공동체형 유튜브를 표방했습니다. 제가 주인장이긴 하지만 저만 출연하는 게 아니라 랜선교인들의 정모나 뭐 여러가지 찍어오신 컨텐츠를 올리는 교회의 동영상 게시판 같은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그걸 보고 좋아 보여서 랜선교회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도 많고요. 제가 아예 등장하지 않고 그냥 편집만 맡아서 한 영상들도 많습니다. 자, 아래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링크를 통해서 랜선교회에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어요. 현재 토론 A, 토론 B, 토론 C, 토론 D, 그리고 나눔 A까지 총 다섯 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새신자반 이 기를 현재 구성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늘어나고 시간이 지나면 또 분할될 수도 있으니까 유의해주세요. 아무튼 랜선교회는 지금까지 거의 일 년 반 동안 매달 각 지역에서 정모를 가졌습니다. 가장 최근엔 부산, 서울, 그리고 캘리포니아에서 세 곳 정모가 이루어졌고 역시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어요. 원하시면은 이 유튜브에 출연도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랜선교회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래에 드리는 블로그 링크, 랜선교회 이야기를 참조해 주시고요. 얼마 전에 시작한 시즌 쓰리의 경우엔 제가 평소에 좀 하고 싶었던 콘텐츠를 만들게 될 것 같아요. 어떤 사안이라든가 좀 대중적인 주제들에 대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깊게 한번 알아보는 영상, 뭐 지금까지 올린 술 마셔도 되나요? 이런 영상이라든가 뭐 우울증에 대한 영상이라든가 시간 나는 대로 제가 다뤄보고 싶은 주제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예능도 많이 하고 기존 구독자들끼리 좀 재밌었던 시즌투에 비해서는 훨씬 대중적이고 좀 약간 더 무겁고 그런 방향으로 갈 것 같아요. 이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자, 이 채널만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그리고 제가 대표로 있는 On the Road to Damascus는 뭐 하는 단체인지 궁금하시다면 계속 봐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가 목회자인 평신도입니다. 이천십삼 년 초, 그러니까 제가 스물두 살쯤일 때 부모님 그늘에 기독교인에서 한 인격으로서 기독교인으로 회심을 했고요. 그 다음 해, 그러니까 한 오 년 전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인생을 바치겠다는 일종의 선교사로서의 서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참 고민하다가 이천십오 년 일월에 On the Road to Damascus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됐어요. 그 이 이름의 뜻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 다메섹 도상 이런 뜻이고요. 사도 바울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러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눈이 가려져서 회심한 장소를 뜻합니다. 이 단체가 사람들에게 그런 회심의 장소의 역할을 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름을 이렇게 지었고요. 아무튼 그 채널에 기독교 변증가들과 신학자들 아니면 뭐 크리스찬 과학자들의 영상을 번역해서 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은 다마스커스 티비도 생기다 보니까 번역 채널이라고 불러요. 아래 보시면 그 번역 채널 링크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번역 채널이 이젠 기독교나 하나님에 대해서 던질 수 있는 거의 모든 질문들에 대해 한 번쯤은 다 다룬 것 같아요. 그만큼 좋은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번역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댓글로 많은 논쟁이 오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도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글로 뭔가를 써서 남겨야겠다 해서 페이스북 페이지, 역시 같은 이름인 On the Road to Damascus를 시작했습니다. 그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다마스커스가 저의 개인 사역에서 단체로 발돋움하게 됐고 좀 많은 분들한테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글이 자꾸 내려가요. 아, 뭔가 차곡차곡 저장이 안 되는 게 아깝잖아요. 그리고 페북에서는 또 긴 글을 잘 안 보세요. 그래서 제가 긴 글을 써서 저장해 두려고 네이버 블로그를 시작했어요. 블로그 이름도 역시 On the Road to Damascus고 꽤 많은 글을 남겼습니다. 이 채널도 많은 분들이 블로그를 통해서 들어오셨어요. 그것도 아래 링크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페이스북이 좀 몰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저는 인터넷 방송이나 유튜브를 많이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와, 이거 좀 내 컨텐츠랑 뭐 접목시키면 좋겠다. 그래서 상남자답게 사람들한테 마, 내 방송한다 해놓고 <laughs> 쫄보처럼 육 개월 정도 고민하다가 시작한 게 이 채널 다마스커스 티비입니다. 거의 동시에 인스타그램도 같이 시작했어요. 여기는 뭐 말씀이나 랜선교회 정모 사진 같은 거 올립니다. 저희 On the Road to Damascus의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기독교 변증과 미디어를 기반으로 한 선교, 그리고 둘째는 기독교인들의 변화를 도모해서 각 교회를 복음으로 개혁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플랫폼과 컨텐츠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모두 이 두 가지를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막 생각 없이 영상을 만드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방송 때나 뭐 이메일로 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도대체 이 영상은 선교랑 무슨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져와 보시면은 저한텐 답변이 다 준비돼 있습니다. 다 관련이 있어요. 아, 그리고 최근에는 팀원들이 함께 번역한 윌리엄 레인 크레이그의 저서 복음주의 변증학이 한국 기독교 문서선교회 씨엘씨에서 출간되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사역들에는 다마스커스의 팀원들과 랜선교회 리더십 분들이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가 다니는 뉴욕의 New Frontier Church에서는 본 단체를 공식 후원하는 선교단체로 삼고 매달 어느 정도의 서포트를 해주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단체는 여러분들의 미션 펀드라는 페이지를 통한 정기 후원, 그리고 다마스커스 티비의 라이브 스트리밍 도네이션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찍는 바로 어제 다마스커스 티비의 수익 창출 허가가 났는데요. 번역 채널은 다른 분들의 영상을 번역한 것이기 때문에 광고가 절대 안 달리고요. 이 채널은 고민 끝에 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정기 후원 같은 경우엔 팀 전체에 대한 후원이고, 팀원들의 번역과 운영비, 오프라인 이벤트 준비 뭐 이런 기타 등등에 쓰입니다. 그리고 투네이션을 통한 라이브 스트리밍 때 하시는 도네이션은 대표인 저 개인에 대한 후원입니다. 이 점을 참고하셔서 후원으로 참여하실 분들은 목적에 맞는 적당한 방법으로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모든 시청자 여러분, 랜선교인 여러분, 그리고 직간접적으로 도움을 주시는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역은 우리 모두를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사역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건 사역이 아니라고 말해요. 하지만 이건 사역이고 선교가 맞습니다. 저는 지난 오 년간 한 번도 이 사역에 대충 임한 적이 없어요. 회심자들의 소식과 주님을 떠났던 분들이 다시 돌아오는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옵니다. On the Road to Damascus의 사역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이고 엄연한 선교입니다. 이 단체를 통해서 더욱 많은 회심과 또한 개혁의 이야기들이 들려졌으면 합니다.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y your burden down upon, down upon him. Lay your